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인생에서 성공하기 위한 오 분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로버트 제임스 지음, 최민희 편역, 북지에서 나온 책입니다. 성공을 이룬 사람들에게는 좋은 습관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 공과 사를 분명히 하는 것, 대인관계에 있어 친절한 것, 매사를 창의적으로 바라보는 것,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반복 학습에 의해 습관으로 자리 잡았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이 책은 사소한 습관 하나가 인생의 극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것에 대해 잘 알려주는 책인데요. 매일 아침 오 분으로 성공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습관만은 피해야 합니다. 사람에게 계속 좋은 일만 일어난다거나 혹은 나쁜 일만 일어난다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나쁜 일이 생기면 곧 좋은 일도 생기곤 합니다. 이처럼 현재 상황이 좋지 않아도 곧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전환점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같은 경우에도 안절부절 못하고 심지어 아예 포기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피해야 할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피해야 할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미련 없이 버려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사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습관입니다. 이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나는 당연히 안 될 거야 와 같은 말을 너무나 쉽게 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습관입니다. 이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조금의 실수도 용납하지 못합니다. 그냥 넘어가도 될 사소한 문제도 예민하게 받아들여 자기 자신은 물론 타인까지 괴롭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너무 급한 성질입니다. 이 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대부분은 조금만 느려도 답답해하며 참지를 못합니다. 네 번째는 지나치게 완벽함을 추구하는 습관입니다. 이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도 완벽하기를 바랍니다. 상대의 일 처리가 제 눈에 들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습니다.
마지막은 걱정을 사서 하는 습관입니다. 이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다리가 조금만 아파도 부러지진 않았을까 걱정하며 의사에게 진찰을 받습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을 피하면 성공한 사람이 되는 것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습니다. 또한 망설이지 말아야 합니다. 결단이란 한쪽을 과감히 버리고 다른 한쪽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결단력이 있는 사람은 무슨 일에서든 어떻게 할지 결정하면 일단 그것을 실행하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내가 결정한 일이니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믿으며 오로지 앞만 보고 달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여받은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비법을 가지고 있으면 이 한정된 시간 속에서 나의 수많은 꿈을 이루는 것이 좀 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결단이 바로 그 비법입니다. 반대로 무의미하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장애물이 될 뿐만 아니라 아까운 시간만 버리게 합니다. 따라서 실패하면 어떡하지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미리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는 대신에 그 시간에 더 노력하면 성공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애초부터 도망갈 길은 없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도망갈 길을 생각한다는 것은 이미 실패를 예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듣는 방법이 곧 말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보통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것보다 자신의 얘기를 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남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는 경청의 중요성을 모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만 듣고 있으면 왠지 소극적인 사람이나 제 밥그릇도 못 챙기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걱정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을 좋아했고 그것을 습관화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뜻은 바꿔 생각해보면 자신이 이야기하는 것을 잘 들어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낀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남의 말을 경청하는 것은 성공하는데 좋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열정을 불태워야 합니다.
먼저 성공을 하겠다는 꿈을 꾸어야 성공에 다다를 수 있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람은 보통 무엇인가를 바라기 때문에 어떠한 행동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필연적인 것처럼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도 필연에 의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무엇인가를 바라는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의 동기가 됩니다. 사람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것을 하나씩은 바라게 마련입니다. 이때 더 간절히 원하면 그것을 이루기 위한 노력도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하나하나 바라던 것을 이루게 되면 보람을 느껴 후에도 계속해서 모든 일에 더욱 열심히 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약 내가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그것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추구하고 갈망하면서 열정을 불태워야 합니다. 또한 적극적으로 꿈꾸어야 합니다. 사람에 따라 자신의 미래를 행복하게 상상할 수도 있고 불행하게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보통 환경에 의해서 바뀌지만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생각에 따라 바뀌기도 합니다. 이는 고대 철학자 아우렐리우스의 인간의 생애는 그 사람의 사고에 의해 만들어진다라는 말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생각에는 생각한 그대로 일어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심리학자도 사람의 성격이나 운명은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힘을 겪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어느 한쪽을 계속 생각하면 그 생각이 가리키는 상황이 지속됩니다. 결과가 적극적으로 나오길 바란다면 적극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소극적으로 생각하면 소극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사고 방식을 바꾸어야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 믿으면서 온 힘을 다해 열심히 한다면 생각의 힘이 내가 원하던 바를 이루게 할 것입니다. 이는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 법칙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소원과 목표를 구분하라. 소원과 목표는 분명 다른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명확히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를 사고 싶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은 소원입니다. 목표는 이번 연도에는 돈을 얼마만큼 모아서 반드시 자동차를 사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체적인 계획과 나의 굳은 의지가 있어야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막연한 소원이 아닌 명확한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아무리 소소한 일이라도 목표를 세워야 그것을 해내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오늘은 짬짬이 책을 읽어 한 권을 독파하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처럼 거창하지 않아도 좋다는 것입니다. 내 나름대로 꼭 이루어야 한다고 여기는 것을 목표로 정하고 계속 해나간다면 목표가 크건 작건 상관없습니다. 또한 나의 스케줄이 내가 마음먹은 대로 짜인 것인가 하는 문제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매일 하나라도 좋으니 내가 원하는 목표도 확실하게 세워야 합니다. 그것만으로도 적극적인 행동의 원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실천력이 습관화되면 어찌됐든 나에게 이롭기 때문에 목표를 세웠을 때 뜻한 대로 되지 않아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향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에게 떳떳할 만큼 성실해야 합니다. 아는 것이 많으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많이 배우겠다는 자세에 성실하게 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주위에서 아무리 치켜 세워줘도 그것에 연연해 하지 않으며 현재 상태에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이 배우기 위해 성실하게 노력합니다. 자만하거나 게으르면 성공하기 힘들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에게 떳떳할 수 없다면 성공하기는 힘이 듭니다. 스스로 생각해도 남들에게 자랑할 만큼 성실하게 일을 처리했다는 생각이 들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투리 시간은 성공의 묘책입니다. 우리는 보통 그것이 돈이든 시간이든 작은 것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곤 합니다. 큰 액수의 돈이 들어있는 지갑을 잃어버리면 어떻게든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동전을 잃어버리면 별 신경을 쓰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작은 동전이 모여 지폐가 되고 그것이 더 모이면 더욱 큰 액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는 시간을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심하게 지나쳐 버릴 수 있는 분 단위의 시간, 이른바 자투리 시간을 챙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퇴근을 하는 지하철에서의 시간이나 점심을 먹고 남는 잠깐의 시간, 잠들기 전까지의 시간 등을 자투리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로 떼어서 보면 십 분이나 삼십 분 등 보잘것없는 시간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는 대개 이 시간을 그냥 무심코 보내버립니다. 따로 떼어서 보면 십 분이나 삼십 분 등 보잘것없는 시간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는 대개 이 시간을 그냥 무심코 보내버립니다. 하지만 잠깐의 시간을 모아서 계산해보면 꽤 긴 시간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러한 자투리 시간을 최대한 유용하게 쓰면 훨씬 더 많은 양의 일을 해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되면 일의 능률이 올라 성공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대수롭지 않은 세세한 일까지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자기 자신을 나무라고 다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아무리 소소한 일이라도 일단 걱정부터 하는 습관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도 언젠가는 잘 풀리겠지 하고 웃으며 넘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습성은 오랜 시간 동안 굳어진 것이기 때문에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걱정이 없는 사람보다 지나치게 걱정을 하는 사람이 더 많이 실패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집중해도 모자랄 판에 다른 이것저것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마 안 될 거야. 혹시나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는 쓸데없는 생각을 하기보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이쯤이야 별거 아니지 라고 생각하며 나 스스로 최면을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만약 실패를 했다고 하더라도 다음에 더 잘하면 돼 하고 과거의 일은 과감하게 떨쳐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의 일을 후회하고 그것에 얽매여 있어봤자 소용없기 때문입니다. 괜히 아까운 시간과 힘만 버리게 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일이나 미래의 일에 지나치게 얽매이는 습관을 떨쳐내야 합니다. 욕심은 대부분 불행의 씨앗이 됩니다. 따라서 마음이 느긋해지기 위해서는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느긋한 마음을 지닐 수 있을까요? 우선 이 세상의 모든 고민을 나 혼자 끌어안은 듯이 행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나치게 걱정을 하다 보면 느긋함이 생길 여유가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들쑥날쑥할 때보다 마음이 가라앉았을 때 일을 하는 것이 능률을 끌어올리기 더 좋습니다.
둘째는 일을 할 때는 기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 스스로 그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 능률이 오를 뿐만 아니라 목표를 달성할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하루에 만족하며 살게 됩니다. 셋째는 내가 언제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계획을 세운 다음 그대로 일을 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런 계획도 세우지 않은 채 일을 하면 좋아하는 일이나 간단한 일만 하게 되고 싫어하거나 어려운 일은 계속 미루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쌓였을 때는 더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넷째는 산더미 같이 쌓인 많은 일을 단번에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초자연적인 힘을 지니지 않고서는 오히려 일만 더 그르치게 될 뿐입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결해야 일을 성공적으로 끝마칠 수 있고 그로 인해 여유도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가치관을 가져야 합니다. 곤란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만의 참된 가치관을 기준으로 삼아 해결책을 찾는다면 마음이 한결 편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습관을 가졌는지를 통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습관이 좋은 결과를 만들기에 이 책을 꼭 읽어보시고 더 멋진 성공적인 인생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